자, 화면 제대로 잡았습니다. 이러니 안 나가죠. 아, 대박. 꽉 꼈네, 꽉 꼈어. 아. 자, 제가 스프링을 안 쓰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고요. 아, 웬만하면 좀 스프링으로 뚫고 나서도 좀 제대로 뚫어줍시다. 구멍도 제대로 안 났어, 구멍도. 이게 뭐야, 이게 잔뜩 차였잖아요. 아유. 자, 머리카락이랑 잔뜩 걸려서 나왔네요. 여기 보니까. 예. 일단 뚫었는데 머리카락 잔뜩 걸려 나왔어요. 예.
이게 그,
여러 사람도 이거 보여주던가요? 안 보여줬죠?
음.
이렇게 해드린다고. 이거 봐, 계속 나오잖아, 지금. 보이죠? 계속 나오는 거.
음, 음.
이 정도로 갈아드렸어요, 지금. 자, 아까 제가 저거 보여드린다 그랬죠? 왜 저 얘기를 했냐면, 이거 보세요. 이게 뭐겠어, 이게. 이 타일 쪼가리라고.
이런 게 왜 나, 왜 들어와 있어?
이게 타일 쪼가리라고, 이게.
안에 있는 그
저 타일 쪼가리가 들어가 있는 애는 공사하다가 쓸어넣기 전에 절대로 들어가지가 않거든요. 예.
가야 되는데 그 주, 중간에 엑셀 파이프가 깨지면 이런 게 들어오나 아니면 따로 있어요?
예. 아니요, 아니요. 아예 공사할 때.
어,
물을 안 틀어놓으셨구나.
틀어요.
얼마나 틀어서 눈물 나오는 거 봐라, 씨. <laughs> 예.
아니, 한 겨울 동안 안 썼으니까. 어. 지금 이제 내일 모레 또 춥다니까.
이거 보시라고, 지금. 이렇게 나오잖아요. 제가 아까 물을 틀어놓으란 얘기는 다른 물을 틀어놓으라 했던 게 아니라 물을 받아서 보란 얘기야.
응, 응,
이게 제, 그러니까 제가 시키는 대로 해야 돼요. 물을 틀어놓으란 얘기는 갈면서 슬러지 계속 빼겠다는 얘기였단 말이야.
응, 응, 응,
나 샤프트 또 끊어졌어, 지금.
응,
<laughs> 가루 계속 나오잖아요, 지금.
응,
이래서 제가 저 고압을 한번 하셔야 된다 그러는 거예요.
응, 응,
엄청나게 나오죠? 그리고 이걸 빼냈다는 얘기는 제가 뚫어둔, 제가 원래, 제가 원래, 저는 원래 누수탐지사예요.
응, 응, 응,
이건 부업 알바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걸 저 안에서 끄집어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응, 응.
얼마나 뺑이 쳤겠나. 카메라를 보고 끄집어낸 거거든, 이거.
응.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이만큼 해줬으면 그, 그 정도 받아도 되겠죠? <laughs>